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비누입니다. 여러분, 제가 엄청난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예예, 벌써 기대되시죠? 무료로 게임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려 GTA5를 현재 무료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에픽게임즈에서 2010년 최고 게임 GTA5를 무료로 준다라는 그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픽게임즈에 로그인을 해가지고 GTA5를 다운로드 받으면은 평생 무료예요. 평생 무료. 보면은 페이스북으로도 가능하고 구글로도 가능하고 플레이스테이션도 가능하고 엑스박스로도 가능하고 닌텐도 스위치로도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뜨네. 무료 게임. 와, 야, GTA가 무료 게임일 수가 있어 세상에. 저는 플레이스테이션판 GTA도 있고요, 엑스박스용 GTA도 있고요, PC용 GTA도 있고, 그리고 PC용 GTA에는 현질을 또 거의 한 7, 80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 달러 살려고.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범죄 조직 스타터 팩의 일부로서 프리미엄 에디션과 함께 포함된 GTA 온라인용 100만 달러를 보너스로 준다. 그래서 여기 받기 누르면은 여기 무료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무료, 무료. 그래서 받기 누르면은 이렇게 주문해가지고 무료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참고로 22일까지예요. 2020년 5월 15일부터 22일 사이에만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바로 여기 주문하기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이게 저는 스팀으로 다운로드 받았기 때문에 스팀에서 이제 로그인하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에픽게임즈 런처를 받아가지고 이제 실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그런 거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혹여나 GTA 있으신 분들도 에픽게임즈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미리 이제 이렇게 구매를 해놓으시면은 개이득 아닙니까? 와, 지금 보조무기 주간이래. 그래서 모든 피스톨이 무료래. 세상에. 와, 공짜야 공짜. 참고로 여러분, 이 게임 7년 된 거 아세요? 거의 진짜 거의 10년 가까이 된 게임인데 아직도 대단해. 진짜 아직도 굉장한 게임이야. 마지막으로 촬영했던 이 오픈일, 이거 그래, 이게 마지막이었지? 나 GTA 컨텐츠로는 이걸 마지막으로 못했네. 아, 역시 사기야. 와, 이 말도 안 되는 코너링 보셨습니까 여러분? 야스. 야, F1카 타고 여기 총 사러 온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야 세상에. 일단은 야, 이거 공짜야. 무료 무료. 님들 보임 무료라고 하네요. 이거 데저트 이글이네. 데저트 이글 파네 지금. 와, AP 피스톨 꼭 무료. 와, 이것도 무료야. 와, 이거 그거네. 우리 배그에서 봤던 총 뭐야 그거. 스콜피온, 스콜피온. 이건 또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와, 이게 뭐야? Unholy Bringer? Hellbringer? 야, 별의별 총이 다 나왔구나. 이것도 뭐야? Urban Atomizer? 야, 저 못 보던 게 엄청 많이 생겼는데요? 야, flare gun도 있어. Flare gun. Wow. 일단은 이거 다 사보자. 저 돈 많아요. 일십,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1000만 달러 있는 사람임. 총을 다 사, 다 사. 만땅으로 사.
색깔을 다른 거 좀 볼까? 야, 색깔 간지나. 야, 이게 미쳤네, 이 색깔이. 얘네들 이렇게 보면 그냥 장난감 같고 요게 진짜네. 와, 이건 진짜 멋있게 생겼다. 야, 나 GTA 하면서 이렇게, 야, 신기해. 새로운 총이 나왔다는 게 너무 신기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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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별로 위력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이거 한번 쏴보자. 차를 한번 쏴보자. 오, 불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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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와우! 야, 이거 야, 죽이네 이거. Machine gun, minigun, minigun. 우! 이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자! 아! 헬리콥터도 쏠 수 있나 이거? 레이저! 뿌슈 빠슈! 그러니까 헬리콥터 못 부시냐? 이거나 먹으시지! 야이! 자, 이번에는 이 권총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총이라서 뭐 그렇게 별로 셀 것 같지는 않으니까 차에 한번 쏴보자. 와우! 오! 오! 후! 야, 차가 뒤집어져 막 난리 났는데 이거? 뿅! <laughs> 이게 사람은 안 다치네. 이거 안 다치네. 이 장난감이에요, 아저씨. 에헤, 장난감이라니까 아저씨. 장난감 총이에요, 장난감 총. 잠깐만요. 경찰차 thank you. 이게 바로 GTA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꺾어. 아이, 막다른 길이야. 아, 잠깐만, 이거 다 이유가 있다고. 아, 나 진짜. 뭐 어쨌든 간에 새로운 총기 이렇게 세 자루가 나왔네요. 뭐 나온 지 얼마 쭉 됐을 수도 있어요. 예, 저만 몰랐던 걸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저보다도 늦게 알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오늘은 예, GTA 무료로 풀린 날이니까 예, 무료로 풀렸다 이거 알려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이거 참고로 19세 게임이니까 부모님들은 이 영상을 만약에 아이가 시청하고 있다면은 부모님들의 각별한 주의와 지시가 필요합니다. 알았죠? 다른 자동차 있나 보자. 좀 차는 뭐 나왔냐? 뭐 차도 뭐 그냥 똑같네요. 그러고 보니 오픈일 이후로는 뭐 업데이트 된 게 없네. 비행기 뭐 새로 나온 거 있어요? 없네요. 예, 뭐 새로 나온 거 비행기가 뭐, 뭐야, 이거 뭐야? 아, 하여튼 항상 GTA는 이렇게 시작한다니까? 일로와. 잠깐만요. 아저씨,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복수하러 간다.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저씨, 잠깐 빌릴게요. 나를 로켓으로 묵사발래? 일로와. 계속 가라! 빠셋! 나한테 현상금이 왜 걸려?
야, 너도 그거 있구나. 랄랄랄랄랄랄랄. 또 어디 갔어 얘? 어이 뭐야 이 아저씨는? 뭐야 쟤는 뭐야? 저 아저씨 야, 칼 들고 쫓아왔어 나한테 방금. 이렇게 피하고. 오케이, 너 재장전 해야죠? 재장전할 시간 없죠? 어! 포기하자. 이거 한번 사보자. 360만원 주고 이거 사. Thruster 꼭 한번 사보고 싶었어. 끝까지 저게 와, 또 이걸 또 이게 또 이걸 또 살아서 가네 저거. 아 뭐야? 아 뭐 나는 한 방에 죽어 자꾸. 아 왜 자꾸 나 불에 붙어? 귀찮게 하네 진짜. 이것 봐, 이상하잖아. 불에 왜 붙어? 아, 얘 그거네. 핵이네, 핵. 핵이네. 나이스! 핵 유저를 상대로 한 번 승리했다. 저기 있다. 일로와! 너 일로와! 아! 핵 유저를 이길 수는 없는 것인가? 뭐야? 아, 세션에 나 혼자 남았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들어가 보자. 아, 힘들게 왔다. 좋아. Thrust를 타러 왔습니다. 그 날아다니는 그거 타러 왔어요. 이야, 타요, 타요, 타요. 나른다. 나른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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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우와, 우와. 느낌 이상해. 느낌 이상해. 잠깐만. 약간 그 롤러코스터 탈 때 그 느낌이야. 역시 GTA에서는 못할 게 없군요, 여러분. 정말 대단해. 근데 얘가 약간 이상한데 움직이는 게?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애매해요. 이게 빠른 것도 아니고 느린 것도 아니, 빠른 건 아니야. 1인칭으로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 예. 저 간지나게 저기 저쪽 가족으로. 아, 야, 어떡해. 와, 아이언맨이 되면은 이런 기분일까나? 야, 이거 무적인데? 막 부딪혀도 멀쩡하네. 어!
안 멀쩡하네. <laughs> 뭐 어쨌든 간에 예, GTA5 현재 지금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 비누와 함께 GTA를 즐기실 분들 어서 빨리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랍니다. 혹여나 몰라가지고 댓글에다가 그거 적어놓을게요. 링크 적어놓을 테니까 그거 통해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GTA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성인들만. 예, 얘들아 19세 게임이에요. 예. 아무튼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저는 다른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빠염. 야, 너도 빠염 해. 모두 빠염! 좋아요 구독 버튼 yes!